네, 오늘의 말씀은 욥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꿈치는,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자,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수아 사람 빌닷이 두 번째로 이제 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어, 이 절에 보면 너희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에게 너가 라고 말하지 않고 어, 욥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라 욥과 다른 친구들에게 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수아 사람 빌닷은 욥 편도 아니고 다른 친구들 편도 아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 사실 보기에는 다른 친구들하고 뭐 별로 다를 게 없는데 어, 다른 친구들과 자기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정죄하면서 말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너희가 어느 때까지 말을 이제, 이제 그치게 끝을 맺겠느냐, 말을 계속 하겠느냐라는 것이죠. 깨달으라, 그 후에야 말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 깨달음 없이 계속 논쟁하는 그 모습, 자기 외에 친구들과 욥이 논쟁하는 모습을 보고 깨닫지 못하면 내가 너희들과 대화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인데요. 어, 자기만 옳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보기에는 다른 친구들하고 거의 똑같은데 어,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교만의 모습이 이 빌닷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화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은 겸손입니다. 교만에서는 대화를 할 수가 없죠. 그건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자기 주장만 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대화가 아니죠. 우리가 낮아지고 섬겨, 섬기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건 우리의 몸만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되고요. 말에도 낮아짐과 섬기는 모습이 우리 말에도 있어야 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는 겸손한 말, 또 낮은 자세로 하는 낮아지는 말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말의 모습인데요. 사 절에 보면 욥에게 울분을 터뜨리며 자신을 찢는 사람이다 이렇게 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너 때문에 결국은 너가 이렇게 울, 울분을 터뜨리고 자신을 찢는, 결국은 너를 찢는 건 너 자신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너 때문에 다 일어난 일들이다. 근데 왜 울음을 터뜨리고 너 스스로 너를 찢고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너가 자초한 일이다 라는 것이죠. 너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우리가 이 말의 은혜 잘 베풀어야 합니다. 우리가 늘 어, 말, 말을 어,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이렇게 해야지 함부로 남을 정죄하거나 어, 판단할 수는 없는 것인데요. 우리가 말할 때도 어, 늘 상대를 위하여 말로 섬기며 말로 겸손하게 어, 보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빌닷이 어, 이 욥에게 뭐라고 하냐면 어, 이제 쭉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악인, 악인의 어, 빛이다. 또 그의 불꽃이 또 빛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아예 욥을 악인이라고 말합니다. 이젠 죄인도 아니고 이젠 악인이라고 말을 하면서 어, 악담을 이제 쏟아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악인의 빛이 이제 사라진다. 아, 그리고 악인은 자기 꾀에 넘어진다. 그리고 악인은 공포와 재앙과 질병을 겪게, 겪게 된다. 또 악인의 삶은 이제 흔적 없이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욥을 아주 악한 사람으로 그렇게 지금 이제 아주 그냥 단정 짓고 아주 악담을 쏟아내고 있는 것이죠. 어, 그 누구도 남을 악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우리끼리는 그렇게 말할 수 없죠. 어, 사실 오십 보 백 보입니다. 뭐 거기서 거기죠.
상대 죄나 나의 죄나 뭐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근데 나는 악인이 아니고 상대는 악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아, 악담을 하는 것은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모습이죠. 어, 제가 이제 목회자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정말 중요한 걸 하나 깨달은 적이 있는데요. 어, 총회 헌법, 총회 이제 교회, 우리 신학교에 가면 이제 헌법을 배우는데 이제 목사의 직무가 이제 헌법에 나옵니다. 목사가 해야 될 일. 아, 이제 첫 번째는 말씀을 전하는 것. 두 번째는 예전을, 어, 성례를 행하는 것. 세 번째는 교인을 축복하는 것. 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목사는 아, 말씀을 전하고 성례전을 행하고 또 교인을 축복하는 사람이구나. 아, 그래서 내가 이제 목회자가 되면서 아, 나는 교인을 축복해야 되겠다. 늘 교인을 축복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주, 예배 때도 그렇고 기도할 때도 보면 늘 교인을 축복하려고 정말 제가 아, 노력을 많이 합니다. 아, 아, 목사는 축복하는 사람이구나. 교인을 축복하는 사람이구나. 목사가 축복 안 하면 누가 축복하겠습니까? 근데 그 목사만 그런 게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의 어떤 우리 속에 있는 죄성 때문에 교만 때문에 자꾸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 남을 위로하고 축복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우리가 남을 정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시죠. 우리가 남을 축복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겁니다. 그러니 남을 남에게 축복한다는 것은 내가 복받는 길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복받기 위해서라도 어, 남을 축복해야 되겠다. 차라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서라도 남을 축복해야 되겠다. 위로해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남을 위로하고 내가 하나님에게 복을 받기 위해서 남을 축복하는 모습으로 사는 것이 차라리 더 현명합니다. 그게 더 이기적인 것 같아도 더 현명한 모습입니다. 남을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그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또 이렇게 어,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어, 위로하고 축복하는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늘 겸손한 마음, 늘 섬기고 낮은 자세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말에도 겸손과 낮은 자세의 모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어, 그 남을 축복하고 위로할 때 하나님의 위로, 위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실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축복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위로할 때 우리에게 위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 또 우리의 또 교회학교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잘 살지만 교만하지 않고 늘 겸손하게, 그래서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로 잘 자라서 이 땅에서도 정말 영향력이 있는 아이들, 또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아이들이 되어서 정말 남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어, 존경받는 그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임직식, 은퇴식, 정책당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빌닷이 욥에게 많은 어떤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기만 아, 옳다 아, 그렇게 생각하면 너희들이 논쟁하는 것은 정말 부질없다 아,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그 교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다 있는 줄 압니다. 우리 속에도 그 교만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말 한마디에도 교만이 나타나고 정말 남을 정죄할 때, 남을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더 겸손하게, 더 낮은 자세로 하나님 남을 섬기고 남을 위로하고 축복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님의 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칭찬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남을 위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축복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아가는 귀하게 쓰임받는, 크게 쓰임받는 아이들 될 뿐만 아니라 또 겸손히 사람들을 섬기고 또 위로하고 축복하는 말이 있어서 사람들에게도 존, 존경받는 그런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임직식과 은퇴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퇴하시는 분이라 또 임직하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복이 늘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옵시며 또 정책당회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내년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